왠지 햇빛 들어왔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아.
느낌 없어. 느낌 없어.
느낌 없어? 느낌 뭐야?
이것도 이런 거 있어줘야지.
그걸 왜 있어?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절대 아니야.
야, 봐봐 이거.
이거 하는 동안 이거 누른지 또 식는 거 아니야? <laughs>
개 느려. 진도 개 안 나가. 제자리 걸음.
이럴 바에 늦게 오는 게 낫겠어.
네네. 얼굴 얼굴 출연해도 돼요?
아, 이쪽은 안 되는데요?
응, 따뜻해.
아니, 너 말고. 너 빼고. <laughs> 밀착 취재. 어, 좀 예쁜데? 으악!
저 수진이 센스 있지 않냐?
어? <laughs> 아, 두둔 두둔. 난리가 났습니다.
아우.
이거 어디다 넣어?
몰라.
몇 개 필요하니, 레몬?
됐고 일단 마셔.
근데 사, 카메라 하면 진짜 예쁘다.
쳐봐.
시작 언제 해?
야, 우리 시작 못해. 언제 시작해?
끝낼 거 개 많아. 예.
오, 참기름.
국물 부어주세요. 어? 우와.
세상에.
반응 봐. 진짜 웃겨. 오, 대박.
피자의 땅에서 배웠지.
쪼쌤?
이때 이때 근데 더 짜증 윤미와.
유미와. 왔나봐. <laughs> 소름 끼쳐.
윤미야!
어떻게 혼자 올라왔어?
아, 레몬!
유미 와봤지?
아, 레몬 썰어야 돼 또.
아니야, 그건 이 차야. 이 차 술이야.
아, 이 차야?
아.
윤미야, 진짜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내가 이때 딱 윤미와. 우리 이제 우리 이제 한 입 먹으면 윤미와 했는데 딱 왔어.
그러니까 우리 이거 차린데 지금 두 시간 걸렸어.
빨리 와, 빨리 와.
짠!
아, 가만 좀 있어봐봐.
알았어, 알았어.
짱. <laughs> 정지.
어, 잘 먹겠습니다.
마, 마트, 마트 아줌마가 우리
응.
어, 이거 뭐, 몰라.
좀 굉장한 고객인 걸로 이제
맛있어.
오해하셨어?
<laughs> 열 시까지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
근데 맛있어. 나가기 전에.
열 시?
아, 얘들아, 나 열 시에 문 닫는다고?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시길래 네 이랬는데 열 시까지 열 시 닫아요 막 이래.
다시 윤미 왔을 때 하셨어. <laughs> 준비 시간이 너무 길어서 그래.
나 와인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왜? 음, 먹어봐.
한 입 먹고? 꺼졌어.
아니야.
그냥 내가 좋아하는 맛 아니야. 그러면 약간 애기로 샀어야 돼.
아! <laughs>
애기. 그래서 우리한테 좀 쓰지. 단 거?
응. 옐로우테일, 너는 옐로우테일 먹어야 돼. 옐로우 테일? 그거 대구에서 먹었어.
너무 각도 이상한데?
너 너무 실험정신 투철한 거 아니야?
근데 잘 찍어. 유리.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하트 모양.
돈이 더 들어요. <laughs> 돈을 더 주세요.
자, 됐어요.
야, 그만해. 야.
야가 뭐야?
야.
야. 짠짜잔.
Good.
나도 좀 줘.
야, 얘가 먹는 거야.
너랑 나랑 맞네?
너랑 나랑.
그럼 내가 이것도 줄게. 뼈다구 아니야?
갬동이다. 이거 마지막 주제.
진짜 사랑이다 이거는.
가위바위보! 예! 야, 안 가. 나 그냥 쉬운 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이게 뭐냐면 선물인데 그 또 심심하니까 우리 또 처음 오래 돼가지고 처음 만났잖아?
응.
무슨 오래 처음 만났잖아. 기분은 처음 만났잖아.
뭔데?
자, 여기에는 굉장히 저렴한 상품들이 <laughs> 들어가 있어요.
그래요?
아시겠죠?
가성비
아무튼 간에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오.
퀴즈를 내서
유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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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키즈, 호키즈, 온다,
그래서 제가 문제를 낼 거예요.
문제도 문제 못 맞출 것 같아. 아 근데 요즘 문제 안 돼.
맞아, 나도 안 돼.
신조어 갑시다.
뭐? 아, 신조어 야 망했다 우리.
그런 재미없는 질문 아니고 문제 아니고
고르는 거예요?
아, 뭔데?
우리의 막 과거 이런 거 아니야?
나에 대한 문제야.
자기의
아니야, 선물 준비해왔으니까 괜찮아.
맞추면 고르는 거야?
그리고 이게 제일 안 좋은
아, 빨리 빨리 그럼 문제 내봐. 아, 문제 내봐.
그냥 뭐 선물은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 근데 그냥 기분만. 호진이의
응, 호진이의
생일은? 네. 아, 어. 전공 full name.
어.
미안, 몰라.
야, 미디어학.
아 비슷했는데.
아는데?
비슷했는데.
미디어 학부. 미디어.
전공이에요. 무슨 전공?
구 아니야? 구 빼고?
어, 주, 주전공, 주전공.
콘텐츠! 유진!
어.
뉴 미디어 콘텐츠.
아, 아까워.
미디어 콘텐츠. 야, 너네 호진이 몰라?
야, 너 진짜.
야, 이거 야, 빨리 골라.
혼자 이거.
꺼져.
꺼지지 않아. 난 촛불이 아니야.
호진이의 첫?
응.
첫?
해외 여행지.
윤미, 싱가폴.
오.
맞아?
야, 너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다 비슷해, 상태가.
윤미 이거.
허리, 허리.
아, 내가
다음 문제.
호진이가 가장 오래 알바한 매장의 이름.
호진이가.
아,
아,
그거! 나 이거!
아.
이거는 승희가 맞춘 걸로 할게.
야, 어디 점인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승희가 왜냐면 어디 점인지 알아 너?
어디 점?
야! 부천점!
아니야!
아, 정확히는 부천점은 아니야.
그니까.
어. 근데 어쨌든 아,
부천시장점!
시청, 시청, 부천 시청?
아 부천 상동점.
상.
어, 그래.
자, 여러분 여기 세 명 저한테 무관심한 세 명 막상 막하입니다.
아. 야, 난 생각보다 너네 되게 관심이 없었다. 나 공부에 너네 아무것도 몰라.
다 아는 거라고, 다 아는 거. 아니 나는 의외로 잘 맞춰서.
분발해, 분발해.
신기해.
축제날.
어?
축제날.
네, 아무튼 축제 좋았어요.
절대 나올 수 없었던 기념일이야.
야, 그러면 너네 둘 남은 거야?
절대 나올 수 없었던 기념일이었어. 뭐야! 펜타스!
아, 왜 그래? 야, 얼른 골라봐.
가은아, 알았어.
다음 문제 궁금해.
가은이랑 룸메였는데.
근데 니게 제일 좋아.
아이고, 세상에.
그 가져가겠습니다.
기숙사.
예.
예. 다 가져갔어 지금.
요 마지막 게 가은이께 되겠네요.
근데 이것도 맞춰야 가져갈 수 있지.
아, 그래?
맞아.
어.
아, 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 하고 있나?
딸기라떼!
아! <laughs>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아, 아까 시킬 때 있었어야 되네.
어.
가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승희.
승희 뭐야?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맞아, 정답이야.
내가 먼저 했잖아, 가은. 오, 그래도 얻을 수 있어.
그래.
그래.
오.
그래, 가은이 주자.
어, 되게 무거워.
내가 가은 먼저 했다고.
어, 되게 무거워.
그래, 가은이 주자.
야, 되게 무거워.
그럼 할까? 환기시킨 느낌으로?
자, 호진이를 위해서. 호진아 사랑해.
음료 배출.
스누피고 캐릭터는
텀블러.
텀블러 한 잔에 널 따라 말이고.
너무 귀여운데?
텀블러 예쁘게 사용하세요. 주인 잘 찾아갔네요.
와. 야, 너.
나 다음.
어, 이것도 귀엽다,
나.
야, 너무 귀여워.
이렇게.
나 색깔이.
카드 지갑? 충전기? 이게 뭐지?
랩?
무슨 랩?
어, 캔디 카메.
캔디.
어, 어, 필카야?
어?
몰라?
아, 뭐야, 너무해. 아, 뭐야.
이렇게 부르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화장실이나
아.
좋은데?
아, 근데 냄새 확 나.
옷장에
화장실에 놓으면 되겠다.
우와.
아, 그러니까 밀폐된 공간에 두면 더 효과가 좋대.
나 이게 제일 좋아. 우리 집 밀폐됐어.
<laughs> 아, 집 자체가
아, 우리 집 밀폐.
어.
밀폐됐어?
나 한번 맡아볼래.
너무 좋아.
나도 나도 나도.
맡아봐.
좋은데?
고마워, 진아.
어, 아마
어, 아, 이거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약간 천 같은 그런 거.
<laughs> 음식물 쓰레기 봉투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자취하는 애도 아닌데.
와우!
뭐야?
어, 뭐야, 귀여워.
뭐야?
아, 내가 저거 뽑고 싶었는데.
아, 귀엽다.
나도 진짜 귀엽다.
주머니 진짜 잘 어울려.
귀엽지? 방향제, 어, 향, 그러니까 캔들,
방향제.
어, 진짜
캔들.
어, 진짜 잘 만들었다.
내 건데. 야, 저게 캔들이라고?
야, 좋다.
저 어떻게 진짜 내 건데.
어, 귀엽지?
이거 어떻게 키워?
귀여워서.
자, 여러분, 가은이가 되게 성질이 급하거든요? <laughs> 이미 리본이랑.
아, 벌써
자, 이제
자, 이거는 부가 설명을 하자면 최저가.
뜯었으니까.
<laughs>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최저가예요. 근데 그냥 주인 잘 찾아간 것 같아.
근데 내 그거 이것도 향기 나는 것 같은데?
어, 우와!
와.
오.
어, 야, 이거 좀.
어, 예쁜데?
어, 괜찮은데?
달고나 커피 아!
어, 달고나 커피 박수.
예쁘지? 박수!
예.
<laughs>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내게 일어나고 있어.
자, 애들, 애들.
봐봐.
나에게만
준비된
야, 약간 몬스터 지금. 오랜만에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이거 그러려고 준비 중이었던 거 아니야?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또 여기도 오니까 좋네. <laughs> 거기도 좋았는데.
궁금하다.
여기도 좋네.
먹어보자.
얼른 먹어봐.
참을 먹어보겠습니다. 참.
어, 너무 답답하고 이제 집에만 있고 밖에 나가도 그냥 뭐 도서관 가고 여기 가끔씩 나오긴 하는데.
아, 근데 진짜 막막하겠다.
그러니까.